뭐를 끄냐.
이거 안 해도 시즌3 볼건데, 이렇게 안 해도 볼 건데 왜 이렇게 해야 되냐 라는 생각이 든 거지 나는.
음.
구독!
아, 결사곡 어떻게 됐죠? 나 지금 이거 궁금해서 오자마자 물어볼라 했어. 이거 봤어, 안 봤어?
아, 봤죠 당연히.
야, 나 그래서 오늘 이거 그런 생각을 했어. 내가 이거 투를 아예 안 들었잖아.
네.
그래서 최종 정리하는 겸 해가지고 리뷰 같이 찍을까?
네.
라는 생각했어. 그러니까 고현님이 나한테 설명해 주는 거야. 이 상황에 대해서. 아니, 내가 분명히 기사에서 봤는데 뭘 잘못 본 것 같아. 난 이해를 못 하겠어. 그래가지고 이거를, 예, 결사의곡이 이번 주에 끝났는데 충격적으로 끝나고 심지어 시즌 쓰리까지 나왔어. 시즌 쓰리 한대요.
이거 뭐야, 우리, 우리끼리 있으니까 얘기해볼까요?
응.
결사곡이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씬들을 막 보여주면서 끝났어요.
어. 그래, 나 그래 마지막에 그 뭐야 방성훈, 방성훈 이름 뭐야?
음.
아무튼 성훈이 이렇게, 음, 판사현이 나오면서 면사포를 걷었는데 거기 아미가 있네?
어, 어. 판사현이, 어. 그러니까.
근데 그래가지고 뭐야? 내가 안 본 사이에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? 아닌데 얘 맞는데?
어.
그런데 걔가 거기 있는 거야.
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갑자기 커플들이 다 바뀌어버렸어.
어, 다 바뀌었잖아.
그러면서 결혼식 하는 장면만 세 개 딱 보여주고 끝났단 말이에요.
그 박해륜도 결국에는 우리가 얘기한 대로 야 이거 까였으면 좋겠다 막 그 얘기 했었잖아.
차였지. 어, 차였지. 어.
이런 애들은 가정 버린 애들은 이거 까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했었죠.
까여야 된다.
그래서 걔는 까였어. 까이는 걸로 끝났잖아.
거기는 인정. 거기는 좋지.
어.
아니, 거기는 사실 그 전에 남가빈 씬이 있었어요.
응, 응.
거기가 너무 잘 찍었어, 진짜.
그래?
나 감탄하면서 봤어요, 거기까지는.
아, 마지막 회 남가빈 씨?
아, 야, 어, 예. 이 결사곡이 툭 와가지고 진짜 미쳤구나.
아, 음.
중간중간 좋은 장면 있더니 마지막 회 너무 잘 찍었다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 장면이 갑자기 커플이 바뀌면서 결혼식 하는 장면이 갑자기 나온 거야. 그냥 아무 맥락 없이.
진짜로?
어, 아무 맥락 없이 그거 보여주고 시즌 쓰리를 기대해주세요. 무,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 하면서 끝난 거야.
아,
그래서 내가 너무 깜, 거기서 너무 깜짝 놀라고 어이없고, 아, 이거 어떻게 리뷰를 찍어야 되나 그랬는데, 물론 저는 그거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 그래요?
이 드라마 다 거짓말이기 때문에, 반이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거 막 나중에 보면은 무슨, 아, 무슨 상, 얘기하면서 카페 앉아서 수다 떨면서 하는 상상일 거야 라고 나는 생각해.
아, 꿈이다 뭐 이런 걸로. 아, 그러니까 어 이러면 되게 웃기겠다.
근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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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하호 막 이렇게 하고.
뭐 부장님이 뭐 결혼 생각이 있으시대요? 하면서 막 그런 장면 나온다던가.
음,
근데 그게 진짜면은 이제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건데, 그, 이게 진짜가 아니라도 문제가 있지.
음,
왜냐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어, 어린애들 중에 이 부모님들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애들이 거짓말을 많이 한단 말이야.
어, 그치.
막 꾸며낸 이야기로 막 관심 끌려고.
어, 어,
근데 나는 이 작가님이 지금 그걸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왜?
어,
되게 중간중간 잘 찍은 씬들이 있어요. 뭐 그 두 명이서만 얘기하는 그 한 시간 동안 두 명만 얘기하는 그 화 있잖아요.
어, 어.
그거 사실 루즈하지만 되게 잘 찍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거의 작업이야. 그런 거랑 이번 남가빈 씬도 되게 좋았어. 근데 이 잘하는, 잘할 수 있는데 왜 이런 거짓말들을 하면서 어 이거 안 해도 시즌3 볼건데 이렇게 안 해도 볼 건데 왜 이렇게 해야 되냐 라는 생각이 든 거지 나는.
관심을 끌려고 하냐, 어그로를 끄냐. 음.
하지만 리뷰에서는 그런 얘기 안 할 거라는 거. <laughs> 여기서만, 여기서만 할 겁니다.
음.
그 얘기는.
송원은 근데 딴 애랑 서 있던데, 걔, 그 서반이랑 서 있잖아.
그 서반이랑 서 있잖아. 부장이랑.
그럼, 아, 그러니까 판사현이랑 송원이랑 만나고 서반이랑 걔, 걔 누구죠?
그게 어,
그 사피형.
어, 어.
사피형이랑 둘이 커플 되는 거 아니에요?
사피 형이랑 서동마랑 커플이 됐지 지금. 어, 마지막에 서반 동생이.
서동마랑. 음.
<laughs> 결사용 얘기를 리, 리뷰에는 실지 못한 저의 울분을 조금 토해냈습니다.
네, 결사이곡이요. 야, 근데 거기다 맨 마지막에 내가, 야, 노주현이 귀신으로 나온다는 얘기 듣자마자 나는 노주현이, 나는 얘가 어디다 빙의를 할 것 같은데, 어, 어디다 빙의를 하려고 계속 여기다 두는 거지?
아, 어, 어, 어.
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. 왜냐하면은 빙의를 안 해본 적이 없잖아. 그러니까 신기생전에서 해본 적이 있잖아.
아, 그치, 그치. 임수환 작가님 빙의해야죠.
어. 그래서 내가 이걸 빙의를 할 건데 여기 어디다 할 거지?
어,
하는데 지아한테 했대.
음, 음, 지야.
내가 그래갖고 지아? 내가 그래서 처음에 지아라고 했을 때 나 처음에 박해륜 딸인 줄 알았어.
아, 걔 향기지.
착, 착, 어, 그러니까 착, 착각을 한 거지.
어, 어,
그런데 어? 뭐야?
지아.
자기 손녀딸한테 빙의를 한 거야?
그러니까 지아 갑자기 오더니 애비 골프 가자.
응.
그러고 김동미 보면서 김동미 너 아, 이러다가 끝났어. 이 장면으로. 지아가 이렇게 목 조르려고 하는 장면으로 황금빛 팡 터지면서
아, 또 그거 따다다다다다다.
아, 그 노래, 그 노래 시즌 원에서 끝났어요.
아, 그래요?
박, 박상민 가수님 노래 딱 나오면서 어, 결사곡.
아, 아, 그래요?
예.
안진지님이 작가님이 결말 뱉어놓고 거기에 맞춰서 쓰는 것 같다고.
어, 어, 어. 그래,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
아, 나 이거 보고 나서 이거를 고요님이 과연 제정신으로 이걸 찍을 수 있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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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러니까 약간 멘탈이 나가갖고 찍을 것 같다. 몇 번의 고심을 하면서 찍을 것 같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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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.
고심을, 고심을 엄청 했어요.
어, 어.
고심을 엄청 했고, 이 처음에 떠오르는 거는 좀 안 좋은 얘기들. 근데 뭐 이 드라마 결석 보는 분들이 사실 이 드라마가 뭐 연출이 좋거나 뭐 결, 개연성이 있거나 이래서 보는 게 아니니까 좀 그런 면들은 아예 덜어내고 이
야, 근데 그러, 그래도 약간 정, 내가 뭐라고 해야 돼? 정도가 있잖아.
그치, 그치. 이렇게 안 해도 시즌3 볼 건데 그렇게
정도를 지나쳤다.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.
아, 이제 참 아쉬워. 그런 면들 그렇게 안 해도 재밌는데 음, 재밌거든요 사실.
음. 아, 그래요?
재밌게 봤어요. 시즌 투 진짜 재밌게 봤어요 저.
음. 그래요. 고요님이 재밌다고 하니까.
<laughs> 선, 선 넘지 맙시다 작가님.
그러니까 조 작가님, 아, 조 작가님.
왜 그러셨을까?
펭수님이 다른 리뷰들 못 보겠다고 좋은 리, 이야기만 간질간질하게 계속 이렇게 너무 좋게 좋게만 얘기해가지고 못 보겠다고 얘기하시네요.
아, 얻어.
우리가 그때 이제 호불호가 가장 많이 갈리던 게 이제 그거였잖아요.
내, 우리 마우스.
마우스였잖아요. 근데 그 마우스 때 그 느낌인 것 같아.
마우스 때 저희가 진짜 그거 되게 재밌게 봤었잖아요. 그리고 나서 후반부 갈수록 채련 작가님 맨날 하시는 것처럼 힘 빠져가지고 이상한 얘기 하시길래 어, 되게 실망해가지고 그 좀 깠더니 그때 막 구독 취소한다 그러고 악플 달고 그 제 그 기억이 남아 있어가지고 결사곡 투를 사실 힘을 되게 빼고 찍었거든요.
음. 아, 나 그런 거 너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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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도 힘을 되게 빼고 좋은 얘기만 해주려고 찍었는데도 거기도 악플을 달더라.
아, 너무 중립 아닌가요? 아,
아, 그런데 뭐 그 논리적으로 파고들 드라마 아닌 것 같아요.
음,
결사곡은 뭐 이렇게 뭐 구성이 어떻고 카메라 워크가 어떻고 우리가 너나원 보면서는 카메라 너무 좋아요 막 이런 얘기 하지만 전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결사곡은.
음. 그 확실한 걸 얘기해 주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어.
어, 어, 맞아 맞아.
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이게 논리적으로 맞든 안 맞든 무조건적으로 이제 실드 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부딪히는 거죠.
어, 예, 어, 예, 예. 막, 아, 악플 다는 사람 있죠. 막, 안 좋은 얘기 하는 사람들 있어요. 막, 아까 그러니까 악플까지 아니라도 와가지고 좀 짜증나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.
근데 그거를 이제 그냥 무시하고 가면은 상관없긴 한데 음, 그게 안 되니까.
어, 어. 무시하면 상관없는데 결사곡 그때 막 삼십만 터지면서 저번 달에 만든 게 뷰가,
음, 지금 다른 것도 십일만까지 올라왔어요.
예, 그러니까 결사곡에서만 거의 뭐 사, 오십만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한 삼 주 있다가 나타나 사람들이.
음,
<laughs> 삼 주가 지난 리뷰인데도 그거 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야, 다 틀렸네 막 이런 얘기 되고 어떻게 맞춰 내가 <laughs> 무당도 아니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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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그래, 이번 거는 진짜 맞출래야 맞출 수가 없다. 저런, 저렇게 끝나는 거는 도저히 맞출 수가 없어.
이거 어. <laughs>